도둑놈처럼 왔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안에서 찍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
그러니까 동의를 얻고 찍을 수 있는 건 찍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핸디아트코리아 갑시다.
여기야, 여기.
여기입니까? 네. 어, 여기 그래도 집에 갈래. <laughs>
아니, 벌써 지침.
집에 갈까?
안 힘들어.
힘내보자. 할 수 있다. 너무 예뻐, 이런 거. 정이가 만든 거보다 커서 좋아. <laughs> 야, 이거 플로피 디스크야.
와, 귀엽다.
아, 이걸 아시는군요.
이걸 어디서 구하지?
예.
옛날 사람이라.
예.
<laughs> 네.
<laughs>
오, 이거 다 그거 아니야. <laughs> 이런, 이게
하드디스크.
대박.
요즘 구해져요?
헤어, 헤어, 헤어클립.
아, 아, 여기 보니까 컴퓨터 수리점 하시면서.
어떻게 구하셨지, 이거를? 어.
아, 예,
아, 아, 이런 거 아이디어 좋다.
예. 예.
어디서도 못 본 거야. 이거는 함부로 따라할 수도 없는 거라. 너무, 이거 봐, 이거 봐, 만든.
어, 진짜 너무 귀엽다.
지금, 지금 출장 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 코닥 이것도 진짜 오랜만이다. 시계 너무 귀여워. 이 플로피 디스크.
그죠?
이게, 그래도 저 모양이 뭔가 유니크해.
어, 저게 더 유니크한데? 예산은 오만 원이야.
아니야, 이건 내가 살 거야. 왜 그래?
<laughs> 못 사게 할까?
네. 아. 봐봐. 여기 이렇게 여기랑 여기랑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어.
어, 뭔가 손잡이 이렇게 딱 들어가 있는 느낌이야. 어, 그립감이라고 하지.
이거 하나 살까?
하, 질러.
저 이거 하나. 네.
지금 백 미터 걸어왔는데 돈 쓰는 거 괜찮으세요? 백 미터 걸어오셨다고요?
아, 그래요? <laughs>
어, 소담상에서 뭐 사면은 찍어주신다는데?
아, 뭐가 있어?
이거, 이거 맞죠? 도장 찍어 오는 게 뭐가 있었던데? 지금 저희 들어오자마자 돈 쓰고 있어서 큰일 났어요, 사장님. 목적 없이 왔는데 벌써 돈을 쓰고 있어요. 몇 걸음 걷지 못하고. 이거는 비품용인가요?
네?
비품용 금액인가요?
네. 이거 같이 쓸 거니까.
엄청 톡톡하고 좋다, 가격.
응. 이거 한 겹으로도 원형을 할 수 있나?
있지 않을까? 근데 두 겹으로 하는 게 더 예쁠 것 같기도 하고. 저희 오늘 오만 원만 쓰기로 했는데 벌써 만 오천 원을 썼습니다.
오만 원 나 그거 인, 그거 안 했는데.
<laughs> 동의 안 했어?
<laughs> 어, 동의 안 했는데.
아, 그래? <laughs> 미안하다. 어, 그럼 더 쓸 수도 있어?
그럼, 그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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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그럼, 그럼? 진짜로?
이거 봐봐.
아, 케이팝 데몬 헌터스다. <laughs> 귀여워. 너무 귀엽다. 찍어도 돼요? 어, 진우도 있어.
음, 맞네.
아, 너무 귀엽다. 표정 봐.
응.
어, 이거 조각 원단이다.
음,
작은 거, 이런 것들.
음,
이렇게 화려한 건 관심 없는 차분이의 리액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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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laughs> 응, 응. 자수로 바로 한다고. 요즘 자스믹싱 진짜.
그때 있던 거다, 디즈니.
아, 디즈니 그때 있던 건가, 이게?
응, 응.
이노비스.
응.
우리 거.
가격 봐.
어.
우리 얼마 주고 샀지?
우리 오십 얼마.
응, 그치.
기쁨.
응.
<laughs>
<laughs> 그러면은, 어, 못난이 두 팩을 사서 나눌까?
못, 못난이가 낫지 않아? 그럼. 나눌까? 그래. 먹는 걸 또 지나치지 못하고.
어, 계좌이체해야 돼.
어.
그러면 이건 공금으로 써야지.
그래. 그러면 우리 벌써 사만 원 썼는데.
아, 그거 기준은 넣지는 마.
<laughs> 주세요. 갖고 와, 내가 줄게요.
어, 네. 갖고 가려고.
<laughs> 내가 뽀려하려고.
갖고 가려고. 오, 귀여워.
너무 예쁘다, 이거.
몸부터 준비해야 되나?
어?
몸부터 준비해야 되나?
아, 슬프네.
응. 눈물 나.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laughs>
나한테 한 소린데 왜 스스로가 그러죠?
넌 <laughs> 미싱이 확실히 부스들이 크다.
응. 체험도 해야 되고 이러니까.
어. 가위.
계단가위.
어.
아, 가위 짱 비싸.
그러네. 무겁다. 엄청 무거워.
그러니까 계단가위는 원래 좀 무겁긴 하더라.
응.
우리 미싱으로 돈 벌면 비싼 가위 사자.
그래.
아직은.
어, 어. 전통주다, 전통주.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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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나 이건 안 마셔본 것 같아.
많이 안 마셔봐야 정상 아니야? <laughs> 모든 걸 다 마셔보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나 웬만한 약주는 다 마셔봤을걸? 우리나라 국내산 약주. 이거 한 잔만 마셔봐도 되나요?
잠시만요. 저
네, 탁주도 한 번 주세요.
그럼 택배비가 없죠.
약, 약주 주세요.
약주 한 병 마지막.
네. 네. 어, 탁주 되게 맛있다.
어, 탁주 너무 맛있는데?
그치? 탁주 맛있다.
그치.
네. 음. 아, 핸드메이드 페 와서. <laughs>
저것도 핸드메이드야, 왜 그래?
맞아. 디저트 시장이 핸드메이드 아니라는 편견은 버려야 돼.
아, 이거 전에 봤던 데다.
아, 그러네.
이, 이 집.
지난번에 봤네.
너무 예뻤었는데.
맞네. 어. 어, 이런 것도 새로 생기네. 맞다, 이거, 이거. 이거 기억나.
음, 이거 기억나.
아, 감사합니다. 응.
어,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이거 봤었어.
음, 이게 너무 귀여웠었어.
예뻐가지고. 맞아.
<laughs>
<laughs> 레진인 것 같은데 이렇게 구겨져 있다? 응.
레진을 굽기 전에 구겼나?
그런가? 아, 쪼물젤! 이게 내가 말했던 디핑 레진. 이런 거.
음, 음.
예쁘지? 너무 예쁘다. 어, 이거 색깔 너무 예뻐.
오, 대만에서 온 뜨개 브랜드래.
버블티, 진짜 버블티.
아, 버블티. 저걸로 코스터 만들면 너무 예쁘겠는데?
헉, 예쁘겠다.
그지?
버블티가 요건가 봐. Is this? 응.
네네네. 이거 두 개 반 만들어요.
Same? 아, 두 바늘? 네. 아.
음.
한국말 잘하시네. 예쁘다. 저거 사자.
버블티 사자.
<laughs> 어, 저거 사자.
그래.
이 실은 없어요?
아, 여기 실 없어요.
아, 아깝다.
아, <laughs> 오늘 마지막 날인데.
아, 문이 마지막이라. 일찍 올걸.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여기 밑에 봐. 호박이야. <laughs> 호박인가?
음, 음.
귀여워.
귀엽다.
반지도 너무 예뻐.
귀여워.
어, 다들 아이디어 너무 좋아. 아, 근데 핸드메이드 페어보다 볼 거 많은 건 사실이다.
응.
tatting 레이스도 있어. 어, 예쁘다, tatting도. 오랜만에 tatting 한번 볼까? 랜덤 실 뽑기.
귀여워.
두구두구. 진짜 다 비슷해. 간다. 이것이다. 오! 귀여워.
오.
아, 인절미예요, 이름이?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스터 만들어줘.
수고하세요. 그래. 감사합니다.
여기 되게 그, 여기 뭐야, 컨셉 되게 확실한 그거다.
어, 예쁘다.
잘 만들었다. 어. 와, 멋있다. 이거 봐. 오, 멋있다. 앉아있는 건가?
음.
차 한잔 드세요.
감사합니다. 촬영해도 괜찮나요?
아, 네.
음. 뭐 사러 왔어?
네, 그거 드시고 참 버리지 마세요.
나 블랙 사러 왔어.
블랙 사러 온 거야?
기력 떨어질 때 한 잔씩 드시면 좋아요.
음.
나요?
아니, 혼자 하나 블랙 사러.
아,
어, 나 너 이렇게 핸드메이드 페어 같은 데 와서 돈 많이 쓰는 거 처음 봐.
네. 에어컨을 너무 세게 있나요?
감기 걸리시면 안 되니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얼죽아인 나는 죽는다. 속에서 열이 난다. <laughs> 허.
네, 포인트로 주기 좋은 키캡 이에스씨나 이런 데 많이 사용하면 좋고요.
어떡해.
응?
아, 이거 소, 이거, 이거 약간 저소음축인가 보다.
응.
유브이 레진이에요?
이게 폴리머 클레이로 만들고 구운 다음에 레진으로 한번 겉에.
폴리머 클레이로, 와, 진짜 잘
너무 신기해. 이걸 어떻게 만드셨지?
네, 그래서
만드셨다. 이렇게 작은 걸 어떻게 만드셨지?
응, 난 못해.
그래서 소량밖에 만들 수가 없어요. 힘들어서.
이거 너무 귀여워.
어,
아, 고맙습니다.
<laughs> 너무 귀여워. 내가 오브브이 선생님한테였나?
응,
그래갖고 우리 한복상점 가가지고 철링 맞길 맞, 맞출 거라고 막 그랬더니 어차피 하반신 안 나오시잖아요 라고 했어.
응, 응. 아씨, 너무해.
<laughs> 근데 맞는 말이야. 반박을 못했어.
맞는 말이야.
<laughs> 지쳤나요?
네.
<laughs>
어떻게 가지? 한국은?
가야 돼. 선생님 찾아왔는데 바쁘시네요. <laughs> 아직이야. 우리 그러면 처음으로 돌아가서 아까 그 부스를 갔다 가야 돼.
응. 어디?
그 뭐야, 아이디어스 거기 상품 도장 찍었잖아.
아, 그래.
그거 뽑기 하고 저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두 장 골라주세요.
너의 운을 시험해보는 거야.
천 원이요. 이천 원. 이거 챙겨드릴게요. 이거 온라인으로, 아, 이거 등록하신 다음에
거침없네.
응.
사용 가능하세요.
천 원 할인 쿠폰이랑 이천 원 할인 쿠폰.
넘어가 볼까요?
예.
이번엔 한복 상점입니다. 한복을 사러 왔어요.
정말?
<laughs> 철릭 원피스가 늘 갖고 싶지만, 와, 이거 봐. 철릭에다가 청으로 이렇게 해서 이쁘다.
그치.
사람이 훨씬 적군요. 이런 소품들이 여기가 훨씬 예쁘다.
응.
여기 아크릴 키링 같은 것도 있어, 여기.
오, 우와.
너무 신기해. 공예 전시관보다는 약간 아울렛 느낌도 나기도 하고, 뭔가.
<laughs>
<laughs> 이것도 예뻐.
어, 귀여워.
어, 사이즈가 너무 슬퍼.
조금 덥겠다. 응, 사이즈가 슬퍼서 옷을 못 사.
어, 지금 나도 슬퍼. 이게 좀 사고 싶은데
응.
이 팔뚝 나한테 안 프리할 것 같단 말이지.
와, 이거 셔츠 예쁘다.
어,
남자 거 같긴 한데 예쁘다.
너무 예쁘다. 저런 거 만들어보고 싶다. 전통 매듭.
유튜브 보고 한번 해볼까?
해볼까?
응. 나 책도 있고.
실은 뭘 사야 돼? 책은 나도 있어. 아이고, 대다.
나, 대다, 대다.
아, 아! 두 군데 갔다 와서 지쳤나요?
미쳤어요.
술 샀어요. <laughs> 미쳤나요?
정말.
네. 두 병이나.
아, 그것도 실이랑 같이 넣어놓을게. 자, 약과.
올까 말까 고민했는데 재밌었어요. 주말에 오지 말고 평일에 왔으면 더 나았겠다 싶고.
맞아. 응.
한복 상점은 원단이 있을 줄 알았는데
어쩌요?
비단은 하나 있었는데 차마 가격을 물어볼 수 없었어요.
응.
<laughs> 음.
너무 고급졌어.
그, 아, 네, 감사합니다 하고 띠꺼. <laughs> 한복을 사고 싶었는데 가격대가 reasonable하지 않았고 체형이 reasonable하지 않았고. 근데 기회 되면 그거 사고 싶다. 이렇게 그 뭐라 그래?
응.
쾌자라고 하나? 약간 그렇게 생긴 상의는 사보고 싶다.
응.
뭔가 코디해놓은 걸 예쁜 걸 많이 봐서 한복이 되게 마음에 드는 상태인데 일단 나는 내 지갑에서 칠천 원이 나갔어.
응, 응.
술이 사만 오천 원이 <laughs> 나갔고 약과가 만 구천 원, 그리고 실이 하나에 오천 원짜리를 샀고 차분이가 그 뭐야 이 개완 뭐라고 해야 돼?
맞아. 응. 다와, 다완.
다, 다, 다완을 이만 원 주고 그건 진짜 득템한 것 같아.
응, 응.
너무 잘 샀고 쌍화차랑 오만 원 잔돈.
차, 쌍화차랑 생강차를 오만 원.
<laughs> 네, 준비한 체력을 모두 소진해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과연 이게 목소리가 잘 들릴까?
<laughs> 모르겠어.